자, 오늘은 힐스테이트 DMC역에 대해서 같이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랜만에 선당 후공할 수 있는 단지가 나왔죠? 이제 장기 일반 민간 임대여 가지고 뭐 입주자 모집 공고가 아니라 임차인 모집 공고가 되겠죠? 그래서 오랜만에 청약통장 사용하지 않고 주택수 미포함되면서 각종 세금, 뭐 취득세, 종부세, 재산세, 양도세, 뭐 본인이 취득하는 개념이 아니다 보니까 이런 거 다 없고, 그리고 백 퍼센트 추첨제면서 전매까지 가능하고 만 십구 세 이상이면 누구나 청약할 수 있는 그런 상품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조금 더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매일경제에 나온 신문 기사죠. 뭐 진짜 디엠씨 입지의 힐스테이트 DMC역, 뭐 이런 제목으로 나와 있습니다. 뭐 은평구 증산동 일대 장기 일반 민간 임대로 공급이 되고, 그리고 디지털 미디어 시티역에 정말 근접하게 들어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지하철 육 호선, 공항철도, 경의중앙선 이렇게 세 개는 이미 세팅되어 있는 상태고, 그리고 그 주변에 계속 발달, 뭐 인프라들이 다 계속 들어갈 예정이고, 뭐 대장홍대선, 강북횡단선까지 하면 총 다섯 개 노선이 세팅될 예정입니다. 뭐 포베이 구조로 다 되어 있다 하고, 뭐 청약통장 없이도 만 십구 세 이상 청약하실 수 있고, 세대주라는 게 또 있네요. 그리고 오구 타입 이십오 평부터 팔사가 없는 게 조금 아, 아쉬운데, 뭐 이십오 평부터 삼십 평까지 총 세 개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고 이백구십구 가구를 모집한다고 합니다. 해당 홈페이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오픈은 이십오 일날 했고, 뭐 여기 잠깐 보면 이런 주상복합 형태로 공급되게 되고, 이제 돌아오는 화요일, 수요일 이틀 동안 청약을 받는데, 기존과 다르게 이제 청약홈에서 신청하지 않고 해당 홈페이지에서 신청하기 때문에 그 점 조금 감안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일날 발표 나고 그 다음 주 이 박 삼 일에 걸쳐서 정당 계약을 실시하는 것 같습니다. 특히 다주택자분들이나 뭐 아니면 일 가구 일 주택이어도 자기는 조금 더 청약을 노리겠다 하시는 분들, 본인 갖고 계신 물건 있으시면서 도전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배치되어 있고, 포 베이 구조로 되어 있으면서 오구 타입. 요 오구 타입이 가장 메인이겠네요. 총 세 개 군이니까 일 군이 이제 오구 타입으로 편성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뭐 총 네 가지 경우 있는데 A랑 E가 제일 좋죠, 구조는. 여기 또 이제 기차길 같은 게 있으니까 어쩌면 E 타입이 조금 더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조금 삼십 평보다 조금 작은 한 이십팔 평 정도 되는, 이십오 평보다 조금 더 크겠죠. 이렇게. 아, 그리고 테라스가 이미 확장되어 있어서, 아니, 발코니가 이미 다 확장되어 있는 상태고 테라스는 이제 무상 공급하는 그런 개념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여긴 창이 없는 거죠, 이게. 확장할 수는 없는 구조. 기존에는 이제 여기가 다 발코니로 돼 있어서 확장할 거냐 말 거냐 이렇게 선택하는 거였는데, 다 이미 발코니 확장은 다 이미 기본적으로 세팅되어 있고 이 테라스는 서비스 면적으로 공급되는 것 같습니다. 칠호 타입 A에는 테라스가 없네요. B 타입에도 없고, 칠호 타입에는 서비스 면적인 테라스가 없고 칠삼, 아, 육삼 하고 육삼 타입에만 테라스가 서비스 면적으로 공급되는 것 같습니다. 공급 일정 아까 뭐 봤던 거랑 또 동일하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이제 모집 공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축약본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장기 일반 민간 임대주택 임차인 모집 공고가 되겠고, 일 군, 일 군이 훨씬 더 이제 물량이 많네요. 삼 군 같은 경우는 구십 세대만 공급할 예정이고, 그리고 이천이십칠 년 사월에 예정되어 있고, 뭐 요거 이제 임대로만 하실 분들은 솔직히 도전 안 하실 것 같고, 다들 이제 우선 분양권하고 확정 분양가 그 두 개를 메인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이런 내용들은 항상 매번 장기 임대에 그냥 기본 세팅되어 있는 것들이니까 쭉 한번 그냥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실제 당첨자분들 이제 모여, 모여놓고 이제 본 게임을 설명하겠죠. 해당 홈페이지에서 청약 신청하고 힐스테이트 요 홈페이지에서 청약 신청금은 백만 원 되겠습니다. 그리고 뭐 요건 어차피 당첨되든 안 되든 다 돌려주는 거고, 세 군을 동시에 진행할 수 있는 걸로, 아, 상관없이 한 건만 청약하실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일 군에 많이 모이겠죠, 여기가.
근데 또 이제 이 군 여기 육십삼 타입에는 테라스가 있어가지고 다 약간 조금 머리를 쓴 것 같죠. 요건 삼십 평대니까 조금 면적이 넓다고 볼 수 있고, 아까 공간이 어떻게 됐더라? 이제 이쪽은 다 칠억. 근데 여기가 지금 아시겠지만, 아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다 공항 철도가, 철도 레일이 다 깔려 있어가지고 생각보다 고층이면 좋을 수도 있는데, 근데 이제 또 막히지 않겠죠? 그런 게 또 있을 수도 있는데, 용산 같은 데도 그렇고 너무 철도 가까우면 약간 천안아산역 같은 그런 케이티엑스 지나가는 거랑 비슷한 구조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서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육십삼은 테라스가 있는 대신 이렇게 안쪽으로 포지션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런 식으로. 좀 육십삼 타입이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, 뭐라도 되면 임대 보증금은 한 칠억 정도에 형성되어 있고, 실제 뭐 주변 시세 같은 거 생각하면 한 십일억 정도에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는데, 실제 뭐 가격은 나와봐야지 알 것 같습니다. 뭐 항상 매번 하듯이 뭐 전매는 가능할 것으로 생각되고, 우선 분양가나 확정 분양가 공개되면 뭐 관련된 사항들 영상이나 블로그 통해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이버 부동산 보면 이쪽에 경의중앙선 있고, 이제 공항철도, 그다음에 육 호선 있을 때 이쪽에 이백구십구 세대 공급된다고 나와 있습니다. 근데 실제로 이제 여기 보면 뭐 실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안 가신 분들은 꼭 한번 가보신 다음에 요 주변 계약하시기 전이라도 여기가 실제로 이제 뭐 거리뷰 같은 거 보면 실제 이렇게 지하차도로 돼 있고, 여기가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도 이렇게 다 막혀 있기 때문에 실제로 이렇게 뛰어넘을 수가 없게끔 돼 있죠. 그래서 여기 뭐 강 같은 게 이게 철도강이 흐른다고 보면 되기 때문에 실제로 이쪽에 뭐 지하차도라든지 육교가 있어야지만 넘어갈 수 있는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그런 건 조금 감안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쪽에 이제 디엠씨 자이 같은 거 봤을 때 한 십삼억 정도. 근데 이제 여기는 평수가 좀 크죠? 십사억. 오구 타입이 한 십일억 정도에?
나온다는 얘기가 있는데 뭐 그거는 조금 결과 나와봐야지 알 것 같습니다. 어쨌든 뭐 분양가 상한제 같은 게 걸려 있으니까 뭐 엄청 싸게 분양 안 하고 최대한 또 굳이 막 흥행할 필요가 없으니까 최대한 주변 시세에 맞춰가지고 최대한 이익나게 판매할 거로 예상이 됩니다. 장기 일반 민간 임대주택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서 해당 홈페이지에 이렇게 간략하게 나와 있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보통 공공 엘에이치에서 분양하는 게 있고 이제 뭐 롯데캐슬, 뭐 힐스테이트 이런 데서 이제 분양하는 민간 임대가 있는데 나라 지원을 받냐 아니면 백 퍼센트 본인들이 하냐 이렇게 구분할 수 있죠. 그래서 과거에 이제 뭐 골든 롯데캐슬이라든지 수지역 같은데 수지 같은데 분양했던 민간 임대, 그러니까 주택수 포함하지 않는 게 큰 메리트여가지고 이렇게 우회해가지고 많이 분양을 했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만 십구 세 이상 누구나 청약할 수 있으면서 특히 다주택자분들이 본인 종부세 같은 거나 이런 거 조금 피해 가실 수 있기 때문에, 그리고 실제 본인 집을 뭐 전세를 놓거나 본인은 이쪽 가서 사시면 되니까 뭐 청약통장 같은 거 사용하지 않는 것도 큰 메리트죠. 그래서 일 가구 일 주택이면서 본인 집을 전세 놓고 계속 상급지 청약 같은 거 노리시면 이런 데 거주하시면 또 신축에 거주할 수 있는 거니까 그것도 이제 큰 장점일 것 같습니다. 뭐 이런 장점들이 있다 그러고, 그리고 이제 뭐 나름대로 이렇게 다 내용 한번 쭉 뭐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이제 일반 우리가 분양하는 것들 뭐 이런 뭐 종부세, 취득세 같은 거 그런 거 다 내야 된다는 거랑, 그리고 이제 공공지원 엘에이치 같은 데서 하는 거, 그다음에 이제 백 퍼센트 민간에서 하는 거 이렇게 구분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뭐 날짜가 얼마 안 남았으니까 우선 청약하신 다음에 당첨되신 다음에 고민하셔도 될 것 같아서 우선 뭐 백만 원 정도만 투자하셔가지고 뭐 지원해 보셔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. 근데 또 이게 막상 당첨이 되면 이게 모든 게 다 좋은 것만 보이게 되고 계약까지 이렇게 그냥 자연스럽게 가게 되니까 그런 거 조금 유념하셔가지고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